안녕하세요, 제이미입니다. 오늘은 제이미가 만든 플라잉 나팔꽃 시리즈를 1, 2, 3 세 가지 버전을 보여드릴 거예요. 벌써 나팔꽃 시리즈가 2년이 되어갔어요. 20년도 1월에 부티랩을 통해서 첫 번째 나팔꽃을 선보였고요. 그해 20년도 4월에 베리랩을 통해서 정면으로 가는 나팔꽃을 보여드렸어요. 오늘은 파우치랩에서 아주 아주 간단하게 진행하는 나팔꽃까지 해서 총 세 가지 버전을 보여드리겠습니다. 첫 번째 버전, 부티랩에서 만들어지는 나팔꽃입니다. 저는 개인적으로 이 나팔꽃을 제일 좋아해요. 뒷모습이 제일 이쁜 것 같아요. 자, 뒤돌아서 갈게요. 뒷모습이기 때문에 우리 해먹의 끝단을 찾으시고 부티랩은 이렇게 해먹을 접지 않으시고요. 한 번만 접고 엉덩이 끝만 이렇게 해먹을 걸쳐 앉으실 거예요. 힙에만 이렇게 해먹을 걸쳐 놓은 채로 두 팔을 등 뒤로 빠져나가시고 뒤쪽에 해먹을 이렇게 머리 덮으시면서 앞으로 가져오실 거예요. 두 다리가 가지고 나온 앞쪽 해먹에 종아리까지 해먹 안에 집어 넣어주고요. 다리 더러운 해먹 쪽에 해먹을 양손이 잡으시면서 뒤꿈치가 누르면서 두 발을 옆으로 넓게 열어주세요. 열어놓은 해먹 사이로 헤드를 이렇게 쏙 빼내시면 뒤에서 헤드가 보이시고요. 자, 양손을 가운데 해먹 뒤로 통과하셔서 등에까지 해먹을 이렇게 끌어내려 주실 거예요. 자, 올라가는 힘이 조금 필요하고요. 이때 포인트는 겨드랑이 껴있는 해먹을 이렇게 살짝 한번 당겨주고 오셔야만이 올라갔을 때 나팔꽃이 날개가 꽃잎이 예쁘게 펼쳐져요. 두 손 해먹을 높게 뭉쳐 잡아주고 두 발바닥 무릎 접으시면서 손으로 해먹을 당기면서 일어나시는 거예요. 발등을 포인을 하셔서 두 무릎을 접어내시면 되고요. 발등 한번 체크. 다시 등 뒤쪽에 해먹을 이렇게 바깥쪽으로 빼내어 주실 거예요. 빼내고 두 손 옆으로 열어주시면 이렇게 첫 번째 나팔꽃을 만들어내실 수 있습니다.
가장 뒷모습의 주름이 허리 라인 쪽 주름을 살펴보셔야 돼요. 여기 주름이 조금 더 이쁘게 만들 수가 있어요. 자, 끝나고 나시면 두 손 해먹 뭉쳐잡고 두 발 앞으로 멀리 밀어내시면서 엉덩이가 해먹 안에 들어와서 다리를 이렇게 하나씩 빼내어 주시면 다시 booty wrap으로 끝낼 수 있습니다. 자, 두 번째 나팔꽃은 belly wrap에서 이어지는 앞쪽에서 펼쳐지는 프론트 나팔꽃이에요. 뒤쪽에 들어갈게요. 자, 위쪽에 해먹 바라보시고 꼬여있지 않는 방향의 해먹을 찾으시고요. 배꼽과 가까운 쪽에 오른 무릎을 집어넣고 두 손은 가운데 해먹을 빠져나오셔서 앞쪽에 끝단 해먹을 넓게 잡으세요. 손 앞으로 밀어내시면서 앞쪽으로 엎드려 내실 거예요. 앞쪽 해먹을 겨드랑이까지 멀리 밀어내고요. 다리는 이렇게 물장구 쳐내시면서 무릎 뒤쪽까지 해먹을 걷어내실 거고요. 두 다리 옆으로 넓게 열어서 엄지발가락 옆선이 해먹을 쭉 타고 발등으로 밀어내듯이 건너가요. 자, 여기서 두 팔이 엄지검지 위로 가게끔 등 뒤 해먹을 잡아오시고요. 해먹을 끌어당길 때 턱을 당겨 배꼽을 바라보고 두 다리가 가운데 햄 안으로 들어오셔야 됩니다. 손을 조금 더 높게 높게 올려서 해먹을 당겨주고요. 두 무릎을 접고 접으시면서 올라오셔야 돼요. 프론트 시리즈가 조금 더 올라오는 힘이 강하게 들어갈 수 있어요. 올라오고 나면 앞쪽에 이렇게 뭉쳐있는 해먹을 앞쪽으로 이렇게 빼내어 주시면 돼요. 앞쪽 해먹 빼내시고 다시 한번 해먹을 넓게 열어서 잡으시면 이렇게 프론트 나팔꽃을 만들어낼 수 있어요. 손을 뒤로 한번 빼볼까요? 정말 오랜만에 프론트 나팔꽃, 노란색 나팔꽃. 끝나고 나시면 이 아이는 앞쪽 해먹을 이렇게 잡으세요. 꼼지락꼼지락 뭉쳐 잡아놓고 복부 힘 꽉 쓰면서 손 앞으로 밀어내 빼 앞으로 엎드리시면 돼요. 립스틱에 해먹이 묻었어요. 이렇게 하시면 다시 belly wrap으로 마무리하시는 거예요.
자, 마지막 세 번째 나팔꽃입니다. 이 나팔꽃은 초보자분들도 아주 쉽게 따라올 수 있게끔 만들어졌기 때문에 초보자님들이나 키즈반 친구들한테 적용하시면 너무 좋을 것 같아요. 자, 다시 뒷모습이기 때문에 앞쪽으로 건너갈게요. 자, 해먹에 다시 한번 끝단을 찾아오시고, 자, 우리가 파우치 들어갈 때 해먹 주름을 6번 접었지만 이 아이 주름을 8번까지 한번 접어볼게요. 등을 돌려 쓰고 내 손가락으로 하나, 둘, 셋, 넷, 다섯, 여섯, 일곱, 여덟. 그럼 뒤쪽에 해먹을 작게 두고 엉덩이가 뒤로 건너가시면서 힙을 넣어 앉으시고요. 두 팔이 이렇게 등 뒤로 빠져나와서 보시면 뒤쪽에 해먹이 아주 작게 이렇게 남겨졌어요. 요 아이는 위쪽 날개뼈 깊숙이까지 겨드랑이까지 해먹을 올려놓으시면 되고요. 앞쪽에 남겨놓은 해먹은 발목까지 밀어서 이렇게 두 다리 발목은 빠져나올 수 있게 해먹에 두시면 됩니다. 자, 여기서 해먹을 잡고 두 발 이렇게 턴아웃 높게 끌고 올라가시면서 몽키를 한번 걸어볼까요? 뒤에서 안으로 락킹. 자, 근데 손을 놓으면서 발바닥 위쪽에 해먹을 잡으러 올라가세요. 해먹을 끌어당길 때 두 무릎을 접어서 상체 한번 들썩 세워서 앉으시면 되고요. 이제 여기서 발목만 빼내시면 나팔꽃인데 오전 회원님들과 같이 한번 해보시니까 발목 뗄 때 좀 어려워하신 분도 계셨어요. 두 손이 이렇게 오른쪽 해먹을 잡고 오른 해먹에 바짝 나의 체중을 지탱해 놓은 상태에서 왼다리를 살짝 무릎을 들고 발목 빼 무릎 앞쪽에 해먹이 있는 채로 다시 앞으로 집어넣으셔야 돼요. 무릎 쪽에 해먹을 살짝 뒤로 빼놓으시고 다시 나의 몸을 왼쪽으로 건너가세요. 오른발 마찬가지 발목을 빼내시고 다시 무릎을 앞으로 집어넣으시는 거예요. 다시 한번 종아리 발목 뒤쪽에 해먹을 이렇게 펼쳐내시는 거죠. 밸런스가 맞지 않다면 몸을 살짝 이렇게 세우시면서 두 다리 밸런스 체크하시고 양쪽 빼놓은 날개를 옆으로 이렇게 펼쳐주시면 됩니다. 이렇게 하시면 가장 쉽게 초보자용 나팔꽃까지 만들어내실 수 있습니다.
자, 마무리는 두 손 해먹을 잡으시고요. 자, 해먹을 잡고 접어져 있는 두 무릎을 앞으로 밀 때 팔의 힘을 풀어서 그대로 타고 내려오시면 이렇게 다시 한번 해먹에 앉아서 마무리가 되실 거예요. 제이미 나팔꽃 시리즈 1, 2, 3 버전 즐겁게 보셨다면 구독과 좋아요 눌러주세요.